예로부터 글씨를 쓰기도 하고 또 작품이 되기도 하는 이것. 우리 전통 기술로 만들어 천년의 세월을 버틴다는 한지인데요. 사 대째 한지를 만들고 이어온 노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봄 햇살이 내리쬐는 사월의 어느 날, 오늘의 노포를 찾아 도착한 곳은 강원도 원주입니다.
여긴가 본데 진짜 오래돼 보이네. 와, 이 간판 정말 오래돼 보이네요. 한지.
낡고 오래된 간판 아래 오래된 가게 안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세월이 그대로 느껴지더라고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기 오래된 가게라 그래서 찾아왔는데요.
예, 예.
여기가 종이 만드는 곳 맞나요?
종이가 아니고 한지를 만드는 곳이에요.
네.
사 대째 하고 있으니까 백 년이 넘다고 보죠.
사 대째. 어휴.
어, 사 대가 계속 이어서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옛날에 왕이 종이 뜨는 이런 그 허가를 내준 그 교지가 있어요.
네. 교지요?
예, 예. 그 이백 년이 넘었다고 해요.
어.
어.
천팔백십구 년 순조 십구 년에 조지서의 별제로 임명하는 임명장입니다.
아무 데서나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군요.
우리가 만든 이게 한지예요. 이게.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만큼 뛰어난 품질의 일반 한지는 물론이고요. 무려 이백오십여 가지 비단결 같은 오색 한지 역시 노포의 자랑이랍니다.
근데 이거 손으로 만드신 거 맞죠?
그 발로 만들어요, 이걸?
아니, 근데 너무 이 색깔이 다 이렇게 일정하게 골고루 잘 나오네요.
예, 예. 이게 기술이죠.
참 예쁘네요.
요거 이렇게 한 장 나오려면 한 몇 시간이나 걸려요?
몇 시간이 아니고요.
예.
열하루 정도 걸려야 예, 종이가 한
요
그렇게나 걸려요?
장이 나와요.
십일 일이요?
종이 한 장 나오는데.
예, 십일 일.
한지를 만들기 위한 주인장의 노고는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저는 안 하려고 했어요, 이거를.
어.
이게 시-, 너무 힘들어서 안 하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유언으로다가 그래, 너 이거를 좀 했으면, 이었으면 좋겠다.
음. 음.
그 어떤 일보다 고단한 일이라는 걸 자라는 내내 보고 배운지라 선뜻 마음먹기 어려웠답니다. 하지만 결국 아버지의 유언대로 가업을 잇고 강원도 무형문화재 보유자로서 인정까지 받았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지를 만들어 볼까요?
어, 이게, 이게 당나무예요, 이게.
아. 네네.
당나무 속 인피섬유는 결합성이 좋아서 종이로 만들면 질기고 오래 보관할 수 있답니다.
아니, 생각보다 되게 얇네요.
예. 일 년생, 이 년생이 한지 만들기에 가장 적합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 년생, 이 년생짜리 다 베요.
아.
굵을 사이가 없죠, 일, 이 년생이.
오직 추운 겨울에만 작업할 수 있다는 당나무 손질 작업. 우선 일정한 크기로 자른 당나무를 찜통에 넣고 세 시간 정도 푹 쪄주는데요.
이래야 닥나무의 단단한 껍질을 손쉽게 벗길 수 있기 때문이랍니다. 그리고 잘 손질한 껍질은 다시 재를 내린 물에 세 시간 정도 푹 끓여 섬유가 잘 떨어지게 해주고요.
이야.
다음은 닥나무에 남아있는 불순물을 일일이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나무 껍질에 붙은 눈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이런 게 이제 들어가면 종이가 매끄럽지 않고 지저분해 붙으니까 이런 거를 다 떼어내야 돼요, 또.
네. 음. 야. 눈 떼내는 이 작업하고 또 뭐 하세요?
보통 일이 아니네요.
제일 중요한 밥이죠. <laughs> 예.
밥이요? 아, 아, 제일 중요한 거네요.
점심도 해줘야 되고. 예, 그렇지요.
음.
손질이 끝난 닥나무 껍질은 곱게 갈아주는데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죽처럼 고와지네요.
그렇죠, 예, 예.
네. 선생님, 근데 저기 일하시는 분은 지금 아드님이신가요?
아, 우리 사위예요, 사위.
사 대째 한지를 만들고 노포를 이어가는 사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말씀도 한마디 안 하시고 계속 이렇게 일만 하시네요.
네.
전에도 이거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전에는 안 해봤죠. 저, 제가 장가 오기 전에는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어요.
그럼 그 전에 뭐 하셨는데?
그때는, 그 전에는 아이티 관련해서 이제 컴퓨터 힘들긴 힘든데 매력이 있어요.
아,
그래서 그 또 매력에 빠져가지고 네, 지금 한 오 년째?
네.
한지를 만드는 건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곱게 간 닥나무 껍질을 물에 풀어서 종이를 떠야 하는데요. 하나부터 열까지 쉬운 일이 없습니다.
그려서 땡기고, 그려서 이렇게요.
예.
약해 보이는데요?
<laughs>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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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저게 피면 안 되잖아.
어휴, 괜찮으세요? 아유, 아이고.
아, 이거 내고의 덤탱이 말이야.
야, 근데 이거 하다 근육이 뭉치겠는데요?
그렇죠.
네, 죄송한 마음에 더 열심히 저었습니다. 얇은 대나무발을 이용해서 한지를 뜨는 건 우리나라 고유의 기법으로서 세계에서도 그 우수성을 인정받았다는데요.
참 신기해요.
네. 이렇게 만들어진 한지는 천년이라는 시간을 버틸 뿐만 아니라 예술적 가치도 매우 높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요거 하시는 게 저기 사위분 하는 거랑 좀 느낌이 다른데.
예. 저거는 쌍발이에요, 저게. 예, 저건 쌍발이고 매달아 놓고 힘 그냥 조절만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힘이 덜 들고, 이거는 우리나라 전통발의 외발.
쌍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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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외발뜨기인데 섬유를 보낼 때 버리면 양쪽으로 다 흘려서 버리잖아요.
오.
음.
흘려서 버리면서 뜨는 게 흘림뜨기라고.
아하. 저 혹시 진짜 이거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아이, 아예 해봤는데
한 번은 해봤는데 아버님이 안 계실 때 한 번.
네.
아, 몰래 해보셨네요.
뭐래, 한쪽만 돼, 한쪽은.
쉽지가 않은가 봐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되고 있는 건가요?
뭐 이렇게 이 사람아, 이 사람이 참.
오 년 하신 분도 저러시네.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여기, 여기 뭉쳤어요. 여기 뭉쳤습니다. 여기 뭉치고.
아, 그걸 또 이르세요?
지금 상태는 초보자가 되기엔 너무 어려운 상태.
아, 그렇구나.
네네.
그렇게 같이 하면서 참 뭐 어떨 때는 밉지요. 이렇게 보면 한편으로는 또 기특하니까 뭐라고 못하는 거예요.
아.
아주 퇴근도 칼퇴근하지.
음.
뭐. <laughs> 예, 예.
요즘은 무조건 칼퇴근이에요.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꾸준히 하는 거.
꾸준히.
예, 잘 하자는 잘 모르겠고, 잘하는 거야 뭐 꾸준히 하다 보면은 잘할 수도 있고, 제가 능력이 모자라면 못하는 건데 일단 꾸준히 하는 거.
야. 음. 음. 아.
삼 대에서 사 대로 이어지는 전통, 노포는 여전히 꾀부리지 않는 우직함을 지키고 있습니다. 좋은 한지를 만드는 일은 우리의 전통을 지키는 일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세월에 발맞춰가기도 합니다. 과거엔 돌을 올려서 한지를 누르던 걸 이것으로 바꾼 건데요.
아니, 이거는 그 자동차 타이어 갈 때 쓰는 거 아닌가요?
들어 올리는데도 쓰잖아요.
아, 아니 계속 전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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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통을 쌓다가 신기술이 확 들어오네요.
예.
<laughs>
무거운 돌을 올려서 물기를 빼는 것보다 더 빠르고 효율적이기 때문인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주름이 잡히지 않도록 잘 포개 놓는 것이 한지의 품질을 좌우한답니다. 확 줄었죠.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한지를 뜨거운 철판에 널어 남은 물기까지 바짝 제거해 주는데요. 이래야 한지 위에 글을 써도 먹이 번지지 않고 붓이 매끄럽게 나가기 때문입니다. 한지 한 장을 만들기 위해 들이는 시간만 꼬박 열 하루. 그마저도 능숙한 장인이 아니면 불가능한 작업인데요. 귀한 만큼 한지를 부르는 이름도 다양하답니다.
하얗다 그래서 흰 백자를 써서 백지라기도 하고 하얀 걸.
어. 음.
사람 손이 백 번이 간다 그래서 일백 백자를 써서 백지라고도 하고, 얼마나 힘들면 한이 많겠어요.
아하. 아, 그렇구나.
한이 많아서 한지라고도 하고, 찬 데서 만드는 게 좋다 한지는.
아.
찰 한자를 써서 한지라고도 해요.
저는 무엇보다 우리 고유 기법으로 만든 종이라는 뜻의 한지가 제일 좋더라고요.
과정을 보고 나니 한 장 한 장이 작품이네요.
아유, 오셨어요?
네.
손님이신 거예요?
공예하는 데 사용하고요. 손님들이 이제 사가시기도
아, 그럼 작가님이시네요. 야. 와, 야, 여기 한지가 진짜 많네요.
네, 많지요.
이게 전부 노포에서 만든 한지인데요. 오색 주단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습니다.
어우, 색이 잘 나왔어요. 제가 원하던 톤이네요. <laughs>
선생님, 여기 한지가 좀 다른 곳이랑 좀 특별한 점이 있나요?
아, 품질하고요.
네.
색감, 한지에 재단을 했을 때 본 이제 제가 골격에다 붙였을 때 이 가장 잘 맞아 떨어지는 것 때문에 제가 쓰고 있습니다.
네.
어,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네, 선생님, 좋은 작품 많이 만드셨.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조심하세요.
네.
네.
실제로 노포의 단골이 한지를 이용해서 만든 작품들인데요. 요즘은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많이 쓰인답니다.
한지 한 장을 더 만들기 위해 노포 주인의 손길이 바빠지는 저녁. 홀로 한지를 뜨다 보면 가슴에 묵혀둔 옛 일이 떠오르기도 합니다.
새벽에 세 시에 일어나가지고 저녁 여섯 시까지 노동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게 노동일이.
아,
이제 모 건설 회사에 이제 직업훈련생으로 들어가서 몰래 도망을 갔어요.
어디로 도망가셨어요?
이제 서울로. 배울 때도 부친이 막 노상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오셨어요. 너 아니면 일을 못 한다. 와서 일을 해라, 일을 해라. 좀 해달라고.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이러는 걸 제가 뿌리치고 사우디를 갔어요.
아, 사우디아라비아요?
그 배워서. 예, 사우디아라비아를 갔는데 일 년 반 정도 있었는데 그 부친이 돌아가셨다 그러더라고요.
음. 도망치듯 떠난 타국에서 전해들은 아버지의 부고, 곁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과 한스러움이 가슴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내가 사우디 갈 때쯤 그 췌장암이었었어요, 그때.
아이고.
암이라고 하는데 네가 사우디 가면 어떡하냐. 어쨌든 가서 건강하게 있다 와라. 마루 끝에 서서 쳐다볼 때 그 마음, 이제 제가 나이가 들어보니까 부친의 그 마음을 조금은 헤아리겠더라고요. 아휴, 진짜 이게 저희 부친이 육십네 세 돌아가셨어요. 근데 제가 지금 이제 육십여섯이에요. 이 년을 더 살았어요, 아버지보다. 근데 이 나이가 되니까 힘이 붙인단 말이에요, 저도. 아, 이래서 못 가게 하셨구나. 참.
뒤늦게 깨달은 아버지의 마음이 담긴 곳이기에 노포의 주인은 오늘도 노포에서 밤을 맞이합니다. 한 가지 일을 오랫동안 갈고 닦아온 장인처럼 노포 역시 늘 제자리에서 손님을 기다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형님 안녕하십니까?
어예, 아니 또 왔어요?
<laughs> 네. 아, 그럼요. 또 와야죠. 다 보고선 가야죠, 이거.
아니 이렇게 아, 바쁜 일이 없나 봐, 이렇게 자꾸.
<laughs> 몇 시부터 또 나오신 거예요?
예, 오늘 여섯 시 한 사십 분 돼서 나와가지고 사이는 여기 여덟 시.
네. 여덟 시? 칼출근 하셨어요?
아니요, 출근은 칼출근이 아니고요. <laughs> 퇴근만.
노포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는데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서 오시오. 이게 악수도 못하고 뭐 이게 손이 이래서.
이게 악수도 못하고. 야, 아니, 손님이.
<laughs> 예, 예, 예.
아, 어.
여기는 전부 다 단골 손님만 오니까 예, 여기 그래야 입장을, 입장을 할 수 있어요.
아.
서예를 하는 분이시더라고요.
우리 이게 지금 몇 개월 전에 만든 건데 이거 종이 좀 봐요.
예. 음.
보고.
매끄러운데? 불이 날아가겠는데.
일필휘지, 한 번에 써내려가는 글바탕엔 좋은 한지가 필수라는데요. 노포의 단골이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먹이 많이 번지지도 않고 발목이 아주 적당하게 살짝 되면서 아주 살아있는 느낌을 줘요. 사람 수명도 백, 백 살을 못 사는데 종이가 천 년을 산다니까.
음.
내가 죽어도 이 글을 남기면은, 이런 데다 글을 남기면 천 년을 사는 거 아닙니까?
야, 선생님은 앞으로 이 한지공방이 얼마나 더 오랫동안 여기 있었으면 좋으시겠어요?
이 한지가 천 년을 가니까 천 년, 이천 년 남았으면 좋겠어요.
아.
자, 써보시고
아.
네.
또 좋은 말씀 좀 주시기 바랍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야. 그럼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한 가지 일을 쭉 이어갈 수 있었던 비결이 뭘까요?
한지가 천년을 견디잖아요. 우리도 역시 이 일을 하면서 할아버지 때부터 열심히 꾸준히 노력해온 보람이 백 년 이상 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 대라는 게 그 그냥 명칭뿐만이 아니라 실력이나 그리고 또 그 정신을 이어받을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앞으로도 노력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칼퇴근은?
칼퇴근은 <laughs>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마음 변하지 않고 더 오랫동안 이어가실 수 있게 멋진 응원가 불러드리겠습니다.
아유.
강원도 원주 당나무 향기 나는 사대를 이어가는 한지공방. 열 하루 동안 백 번의 손길이 닿아야 천년의 세월을 이겨내는 한지의 삶. 가족의 힘으로 지켜오는 한지의 숨결 느껴보세요.